안녕하세요. 팝성형외과 이동규 원장입니다. 요즘에는 남성분들도 쌍꺼풀 수술을 많이 받으시는데요. 제가 원내에서 상담을 진행하면서 많이 받는 질문 중 하나가 남자는 절개가 나아요? 매몰이 나아요? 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남성 눈 성형 전문인 제가 어떤 방식이 더 남성 쌍꺼풀 수술에 적합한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쌍꺼풀 수술에는 크게 절개법과 매몰법이 있습니다. 절개법의 경우에는 피부를 절개해서 라인을 고정하게 되는데 고정력이 매몰법에 비해 강한 것이 특징이고, 눈꺼풀 피부가 두껍거나 지방이 많은 경우 눈꺼풀이 처진 분들에게 선호되는 방법입니다. 매몰법은 미세한 구멍을 만들어 실로 고정하는 방법인데요. 절개 없이 진행하므로 절개법에 비해 회복이 빠르고 흉터가 거의 없어서 일상생활에 빠른 복귀가 필요하신 분들에게 선호됩니다. 그러면 남성의 경우에는 어떤 방법이 좋을까요? 정답은 개개인에 따라 다르다입니다. 남성분들은 티가 나지 않는 자연스러움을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이 많기 때문에 단순히 절개냐 매몰이냐 보단 눈의 구조, 피부 두께, 원하는 쌍꺼풀 라인 등을 고려해서 성형외과 전문의와 상담을 통해서 나에게 가장 잘 맞는 방법을 선택하는 게 중요합니다. 또한 절개법이라도 낮고 얇은 립라인으로 디자인해서 속 쌍꺼풀에 가깝게 만든다면 수술한 티가 나지 않는 자연스러운 쌍꺼풀을 만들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절개냐 매몰이냐 라는 질문보다 나에게 맞는 수술 방법을 찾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저희 팝 성형외과에서는 성형외과 전문의와의 일대일 맞춤형 상담을 통해서 개개인의 눈을 파악한 뒤 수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그렇기 때문에 남성분들이 많이 찾아주시는 눈 성형 전문 병원이기도 합니다. 이 밖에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다면 병원으로 문의 주시거나 댓글 남겨주시면 확인 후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